아니 이게 제가 지금 팀이 잉글랜드거든요. 잉글랜드인데 게임 못 해먹겠어요 요즘. 빠른 애 가진 애들 만나면 게임 못 해먹. 아이씨, 너무 처발리는데 전개가 아예 안 돼. 딱 보면 이제 핸더슨 골키퍼가 솔 캠벨한테 딱 줘. 그러고 이제 얘가 일로 뛸 거야. 그러고 이제 얘한테 줘. 침투하면 줘. 앞으로 좀 드리블 치다가 꺾어. 제라드 반대로 벌려주고 반대로 연결해. 뛰는 거 봐. 크로스 케인 골. 오케이? Let's go. 화이팅! 바로 가자. Let's go. 아니 진짜 이 말이 되냐? 아 진짜 내가 잘할 수 있어. 애들 너무 못해. 내가 잘할 수 있어.
기량 차이도 좀 많이 나는 것 같아요.
양팀 전력 싸움은 거의 막상막하였는데 오늘은 좀.